적 의미는 문제를 풀 때 빈칸 문제처럼 풀라고 얘기했었고, 빈칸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글의 주제랑 그 다음에 빈칸이랑 이꼴 어떤 인과관계나 그래서가 아니라 주제랑 빈칸이랑 일치를 해서 답은 어디에 있다? 항상 중요하게 글 안에 답이 있게끔 이렇게 풀고, 그럼 함축적 의미도 마찬가지로 주제랑 빈칸 문제는 주제랑 빈칸인데 함축적 의미는 주제랑 그 밑줄 친 부분 이렇게 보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도 문제 똑같이 그런 식으로 보면 내용이 어렵기는 한데 답 찾기는 어렵지는 않은 문제. 마인드니까는 마음의 운동선수로서의 그 철학자야. 그것은 니체의 위대한 통찰력이다. 논쟁에서. 우리가 플라톤의 대화편에서 보는, 그러면은 지금 처음에 들어간 게 마음의 철학자, 마음의 athlete이니까 운동선수인 철학자란 내용이 들어갔고 이게 니체랑 관련이 있다. 이런 내용이야. 여기 봐봐. 소크라테스야. 이러한 정신적 힘과 민첩함을 사용해서 그의 opponent 상대방 적수를 이긴 소크라테스는 먼 후손이다. 바로 신체적인 영웅이야. 호머의 일리아드의 그 신체적 영웅의 먼 후손이다. 니체의 이해에서 플라톤의 대화는 철학의 올림픽이다. 그러면은 대화는 그냥 올림픽이다. 근데 무슨 대화? 철학의 대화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철학은 올림픽, 올림픽이란 얘기니까는 운동. 근데 처음 문장에서도 뭐라 그랬어? 마음의 운동선수가 철학자. 그러니까 철학자는 운동, 마지막에도 철학은 운동. 그럼 이 글은 그냥 심플하게 얘기하면은 철학은 운동인데 그와 관련돼 있는 거를 찾아봐. 자, 운동선수가 어, 배우려고 하는 거야. 철학을 공부하면서. 근데 철학은 운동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대략적으로 읽었을 때는 철학은 운동이랑 이렇게 되지. 그럼 철학을 공부하면서 이건 내 생각이란 말이야. X야. Intersection은 교차점이야. 고대와 현대 운동 전통은 지금 아니니까 X. 컨테스트, 대회, 경쟁이야. 참가자들이 논쟁으로 경쟁하는 대회. 어쨌든 대회란 얘기니까 운동 이런 얘기 들어갔지. 이론적 틀이야. 국제 스포츠 행사의 이론적 틀 X야. 그 다음에 철학자, 전 세계 철학자들이 모여서 인권을 토론하는 장소. 이것도 X고 운동과 관련된 거. 운동이란 얘기는 어떤 경쟁이랑 관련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 삼 번이 맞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면은 글 자세히 다시 읽으면 마음의 운동선수로서의 철학자야. 그것은 니체의 위대한 insight는 통찰력. Into는 뭐뭐에 대, 뭐뭐에서, 논쟁에서 우리가 보지. 플라톤의 dialogue는 대화론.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 소크라테스랑 모든 pretender to wisdom은 똑똑한 채 하는 사람들. Pretend는 뭐뭐인 척하다. To wisdom 똑똑한 채 하는 사람들. In 아테네, 아테네에서 he question 그가 question 질문하고 shame 망신시키고 부끄러움을 주고 defeat 패배시켜 논쟁에서. 여기서 그가 뜻하는 건 누구냐면은 소크라테스. 그러면은 소크라테스가 질문하고 망신시키고 논쟁에서 패배시키는 아테네에 똑똑한 척하는 사람들과 소크라테스 사이에서의 플라톤의 대화론에서 우리가 보는 논쟁에 관한 니체의 위대한 통찰력이다. 뭐가? 마음의 운동선수로서의 철학자는. 말이 어려운데 천천히 정리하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좀 천천히 정리하면 돼. 마음의 운동선수인 철학자잖아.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자, 니체의 통찰력이야. 이거는 니체 통찰력. 근데 이 통찰력은 어디서 나왔어? 논쟁에서 있는 통찰력이야. 어떤 논쟁이냐면 우리가 플라톤의 대화론에서 본다 그랬죠. 플라톤의 대화론. 근데 이 대화론에는 지금 누가 나오는 거야? 소크라테스랑 그 다음에 척하는 사람들. 근데 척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은 어디에 있냐면은 아테네. 근데 이 척하는 사람들을 지금 어떻게 돼? 소크라테스가 질문한다 그랬죠. 망신 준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긴다 그랬잖아. 어디서? In 논쟁. 논쟁에서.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질문 주고 망신 지고 논쟁에서 이기는 척하는 사람, 아테네에 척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가 나오는 플라톤의 대화론에 있는 그 논쟁의 니체의 통찰력이야. 거기에 뭐가 나온다? 어, 철학자는 마음의 운동선수라는 말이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핵심은 그냥 그냥 철학자는 마음의 운동선수다. 근데 그게 어떻게 돼? 니체의 통찰력이다. 근데 니체의 통찰력은 뭐야? 대화론에서 나오는 걸 보고 니체가 생각한 거다. 근데 대화론 내용이 뭐야? 소크라테스랑 아테네에 인척한 사람들이 한다. 근데 아테네에 인척한 사람들이 소크라테스가 질문 주고 망신지고 이겼다. 논쟁에서. 이렇단 말이야. 어쨌든 여기서는 마음의 운동선수로서의 철학자야.
자, 그러므로 to는 to부정사 부사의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고대 그리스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help to 들어가서 뭐뭐 하는 것을 돕다. 그리스 철학을 이해하려면 올림픽을 보는 게 도움이 되고 to 부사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올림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대 그리스 철학을 보는 것이 도움이 된다. Wherever 어디든지 in Hellenic world는 그리스야. 그리스에서 우리가 어디로 turn 돌리든지 눈을 돌리든지 간에 몸을 돌리든지 간에 우리는 본다. 그리스 사람들이 pit은 겨루는 걸 본다. 그리스인끼리 겨루는 걸 본다. In the kind of 일종의 경쟁인데 epitomize는 전형으로 보여지는, 올림픽에 의해서 전형으로 보여지는 경쟁에서 그리스 사람들이 경쟁하는 거를 겨뤄지는 것을 본다. 우리는 그리스에서. 그러면은 우리는 그리스에서 그리스 사람들이 경쟁한단 말이야. 대회에서, 올림픽으로 대표되는 대회에서 경쟁을 한다. 자, 그리스의 꿈은, 그리스 사람들의 꿈은 is to 것이다. Best 최고가 되는 것이고 to be 것이다. First 첫 번째가 되는 것이고 to be the last man 마지막으로 standing 마지막으로 그 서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stand는 서 있다, 견디다, 참다. 마지막에 남아있는 사람, 그러니까 스탠드를 여기서는 참다, 견디다. 마지막 견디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자, 똑같은 경쟁의 정신인데 that reveal 드러나는 거야. 그 자체가 on the race 경기장에서 아니면 복싱장에서 그 자체를 드러나는 똑같은 경쟁 정신은 나온다. 플라톤의 대화론에서 나오게 된다. 그럼 내용 좀 정리하면 아까 첫 번째 문장은 지금 정리했는데 자, 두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그래서 이해를 한다 그랬잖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고대 철학이야. 철학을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지금 뭐 하라 그랬냐면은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올림픽을 보래. 근데 이번엔 또 뭐야? 올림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죠. 올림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라 그랬어? 철학을 보래. 그러니까 두 개가 같이 연결돼 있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그리스에서 어디를 보든지 간에 자, 그리스에서 턴을 하게 되죠. 눈을 돌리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리스인이 뭐한다? 경쟁하는 것을 보게 된다. 이 얘기야.
그 다음에 어, 경쟁하는 걸 본다. 일종의 그러니까 올림픽으로 대표되는 경쟁에서 그러니까 경쟁하는 거야. 그리스인들의 꿈은 최고, 첫 번째, 마지막으로 참는 사람. 그래서 그리스의 꿈에 대해서 지금 들어갔어. 그 다음에 똑같은 경쟁 정신이야. 근데 어디에 있는? 레이스에 있는, 복싱장에 있는. 그럼 경쟁 정신인데 이거는 운동장에 있는 경쟁 정신이지. 이건 어디에도 있다? 철학에도 나타난다. 플라톤의 대화니까 철학에도 나타난다. 소크라테스야. 그의 정신적 힘과 민첩함을 사용하는 승리하기 위해서, 그의 적수를 이기기 위해서 민첩함과 정신 힘을 사용하는 소크라테스는 먼 후손이다. 바로 신체적 영웅이야. 호머 일리아드의 신체적 영웅의 후손이다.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는 후손이다 라는 내용인데 신체 영웅이잖아. 그러니까 신체 영웅이니까 마찬가지로 올림픽? 뭐 여기에 후손이다. 자, 니체의 이해에서 플라톤의 대화론은 철학의 올림픽이다. 그러니까 그냥 계속 같은 얘기야. 철학자는 운동선수다 라는 내용이고 철학, 철학이랑 운동이랑 관련돼 있다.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올림픽을 이해하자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올림픽을 이해하려고 철학 두 개가 연결돼 있으니까 그리스에서 눈을 돌리면 그리스 사람들이 경쟁한다, 운동한다, 꿈이 뭐다 이렇게 돼서 자, 경쟁이잖아. 운동장에서의 그 경쟁은 뭐 철학에서의 경쟁, 그러니까 철학이랑 운동, 철학 운동, 철학 운동 이 얘기잖아. 소크라테스는 신체적인 그 일리아드의 후손이다. 그러니까 철학은 운동, 철학은 운동 이렇게 돼서 답은 삼 번에서 컨테스트, 경쟁이다. 참가자들이 논쟁을 하면서 compete, 경쟁하는 컨테스트, 대회이다, 경쟁이다. 이렇게 되고 해석 간단하게 이제 다시 내용은 어려운데 답은 좀 쉬운 편. 어, 마음의 운동선수로서의 철학자야. 그것은 니체의 위대한 통찰력이야. 논쟁에서 소크라테스가 질문하고 망신 주고 논쟁에서 패배시키는 아테네의 똑똑한 척하는 사람들과 소크라테스 사이에서의 플라톤의 대화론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논쟁에 있는 니체의 위대한 통찰력. 그게 마음의 운동선수로서의 철학자란 말이야. 그래서 정말 고대 그리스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올림픽을 보는 게 도움이 되고 올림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대 그리스 철학을 보는 게 도움이 된단 말이야. 우리가 그리스에서 눈을 어디로 돌리든지 간에 우리는 그리스 사람들이 그리스인끼리 경쟁하는 걸 본다. 올림픽으로 대표되는 competition, 경쟁에서 경쟁하는 걸 본다. 그리스인들의 꿈은 최고가 되는 거고 첫 번째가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견디는 사람이, 참는 사람이 되는 거다.
똑같은 경쟁 정신인데 레이스 경주나 복싱 경기장에서 드러나는 경쟁 정신은 플라톤의 대화론에도 나오게 된다. 소크라테스는 그의 정신적인 힘과 민첩함을 사용해서 상대방을 이기는 소크라테스는 먼 후손이다. 바로 물리적 영웅 일리아드의. 니체의 이해에서 플라톤의 대화론은 올림픽의 철학이다. 그러면은 답은 참가자들이 논쟁으로 경쟁을 하는 컨테스트, 대회, 경쟁자.